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A3 붉은 등대 84층 공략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자마자 다 깨버렸습니다. <laughs> 보시게 되면은 이제 84층까지 클리어를 완했는데요. 난이도가 조금 궁금하실 것 같아요. 난이도는 이제 투력이 되어 있기는 하지만 이제 만렙 찍으신 분들은 누구든지 다 클리어를 하실 수가 있고, 기존에 이제 검은 등대하고 동일해요. 동일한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다만 보상이 조금 다를 뿐이에요. 이제 검은 등대가 이제 84층까지 되어 있고, 이제 여기 권장전투도 200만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난이도는 완전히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동일하다기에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제가 이때에 비해서는 조금 더 투력이 올라갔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클리어를 한 것 같기는 한데, 진행 방식이 이제 60층까지는 예전에 했던 거 있잖아요. 보스 잡고 등대 지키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60층 이후부터는 기존에 조금 업그레이드된 기믹 등장하는 거 아시죠? 이제 등대 이제 레이저 오지 못하도록 방향 전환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골렘 오지 못하도록 이제 방해하는 그런 것들의 이제 기믹이 60층 이상부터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쭉쭉쭉 다 진행을 하게 되면은 84층까지 클리어를 하실 수가 있고, 보상이 살짝 조금 달라졌는데, 기존의 검은 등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대 장신구가 있었기 때문에 그걸 조금 기대하실 수도 있지만, 붉은 등대에서는 이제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고대 장신구 전혀 안 주고요. 일반 장신구도 안 주고, 대신에 이렇게 이제 영웅 장신구의 빛을 주는데, 영웅 장신구의 빛을 꽤 많이 줘요. 저도 이렇게 많이 줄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지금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인벤토리 창 보이시죠? <laughs> 많이 줍니다. 그래서 이건 사실 영웅 장신구 빛은 이제 조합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마 합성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실패하면 다 무용지물이고, 이것도 합성할 때마다 다이아가 들어가는 거라 가지고 아 이게 뭐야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아무튼 간에 기존에 좀 장신구가 없어서 조합을 못 하셨던 분들은 이번에 이제 클리어를 하셔가지고 장신구의 빛을 얻으시면 될 것 같은데, 저 장신구의 빛도 진짜 많이 모아놨어요. 밑에 보시게 되면은 장신구의 빛이 진짜 많습니다. <laughs> 지금 되게 쌓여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또 이거 이벤트로 인해서 또 많이 쌓여가지고 저걸 언제 조금 해결을 할지 그게 조금 약간 의문인 것 같아요. 아무튼 그거하고 에테르도 좀 주고, 여기 추가적으로 마법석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랭커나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이 완료되신 분들 입장에서 붉은 등대의 좋은 점은 아무래도 마법석을 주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7급까지 주거든요. 7급까지 주기 때문에 8급 만드는 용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 기존에 7급이 없어서 이제 장착 못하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마법석 때문에도 좀 해자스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꼭 클리어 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가 또 경험치를 이렇게 좀 많이 주는 편이에요. 2천만씩 주거든요. 그래서 레벨업을 조금 힘들어 하셨던 분들 있잖아요. 만렙 찍기 되게 힘드셨던 분들, 그분들도 이거를 이제 이번에 활용하시게 되면은 만렙까지 조금 찍는데 수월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또 그런 생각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경험치 괜찮으니까 이거 좀 나중에 클리어하자, 만렙이 풀리고 나서 클리어를 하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기간이 있습니다. 붉은 등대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 기간이 있기 때문에 이벤트 기간 동안에만 진행을 해요. 이게 이제 11월까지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간이 끝나면 할 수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냥 이제 클리어를 다 하시고 보상 챙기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리어를 완료를 하시게 되면 추가적인 또 이벤트 보상이 있는데요. 이벤트 창에 가셔가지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붉은 등대 클리어 보상이 있어요. 그래서 그 클리어에 따라서 또 추가적으로 마법석을 줍니다. 그래서 마법석도 좀 많이 얻으실 수가 있고, 거기에다가 경험치라든지, 제 입장에서는 좋았던 거는 이제 마법석하고 여기가 골드도 은근히 쏠쏠하게 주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30만원, 20만원 이렇게 주다 보니까 골드 얻는 데에도 좀 활용적으로 괜찮아가지고 이번에 또 이제 나온 거 진행을 하셔가지고 클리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한 가지 조금 사키엘님 어떻게 84층까지 다이렉트로 다 깨셨어요? 이거 말이 안 되는데 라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루에 6회로 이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6번만 할 수가 있는데 티켓을 소모를 할 수가 있어요. 기존에 티켓 되게 많이 모아져가지고 도대체 이 티켓 어디서 써야 되냐, 쓸데도 없다라고 했는데 그 티켓을 여기다가 다 썼습니다. 그래서 기본 6회에 제가 이제 거의 90장가량 있었거든요. 그래서 티켓을 다 소모해가지고 한층 올라갈 때마다 티켓이 한 개씩 소모가 되어서 그 티켓으로 이제 84층까지 클리어를 한 거니까요. 그 부분 조금 착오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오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어떻게 낀 거야? 이거 말이 안 되는데 라고 하실 수 있는데 티켓을 그동안 제가 모아둔 게 있어가지고 그걸로 84층까지 클리어를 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